남편이 사랑한 여자를 인간 돼지로 만든 여자, 중국 한나라의 여태후 이야기입니다. 기원전 이백 년대 부잣집 딸 여치는 동네 건달 유방에게 모든 걸 걸었습니다. 이 사랑은 훗날 한 제국의 운명을 바꾸죠. 유방이 반란에 가담하자 여치는 가족을 지키며 홀로 버텼습니다. 포로로 잡혀 고초를 겪으면서도 남편을 끝까지 믿었죠. 결국 유방은 한나라를 세우고 여치는 황후가 됩니다. 하지만 황제가 된 유방은 달라졌습니다. 젊고 아름다운 후궁 척부인에게 빠진 거죠. 척부인은 자신의 아들을 태자로 만들려 했고 유방은 여태후의 아들을 내치려 했습니다. 비록 신하들이 막아냈지만 여태후는 이 모욕을 평생 잊지 않았습니다. 기원전 백구십오 년 유방이 죽자 복수가 시작됐습니다. 여태후는 척부인의 머리를 깎고 쇠사슬을 채워 쌀을 찌게 했습니다. 그리고 척부인의 아들 유여의를 불러들였죠. 새 황제는 동생을 보호했지만 그가 사냥을 나간 새벽 여태후는 움직였습니다. 유여의에게 독이 든 술을 먹였습니다. 그리고 척부인의 인간성을 완전히 앗아가 버렸습니다. 몸도 감각도 모든 걸 빼앗은 뒤 돼지우리에 던져넣고 인간 돼지라 불렀죠. 여태후는 그 모습을 아들 황제에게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게 네 자리를 빼앗으려던 여자다.
황제는 절규했습니다.
이건 사람이 할 짓이 아닙니다.
그는 정사를 포기하고 스물셋에 죽었습니다. 그러나 여태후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직접 나라를 다스렸고 방해되는 황족을 모두 숙청했습니다. 자신의 일족을 왕으로 세우며 십오 년간 권력을 휘둘렀죠. 기원전 백팔십 년 그녀는 병으로 생을 마감합니다. 역사학자 사마천은 놀랍게도 그녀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잔혹했지만 그녀의 통치 동안 전쟁이 없었고 백성들은 평화를 누렸기 때문이죠. 그녀는 악마였을까요? 아니면 냉철한 여제였을까요? 마지막으로 여태후는 죽기 전에 다시는 여자가 정치를 하지 못하게 하라는 유언을 남겼다는 기록이 있습니다.